근데 어제 칠백 얼마짜리 올라온 거 봤다. 어? 최고가였다.
최고가네. 진짜 열심히네.
어, 와, 이게 말이 되나? 자, 칠백십만 원이다.
몇 년,
모닝이 칠백십만 원이 말이 되나? 모닝이 자꾸 오르잖아.
어,
그러면은 모닝하고 프리스하고 가격이 같이 맞춰지거든. 이제 좀 있으면은.
어, 프린스, 프린스 당연히, 어.
그럼 니 같으면은 모닝을 사겠나, 프리스 사겠나? 프리스 산다니까. 그 사람들은 그거 산다.
프린스는 좀 경차가 있잖아.
경차 아니지? 아, 차 깨끗한데. 일단은 차는 좋습니다. 이백구십만 원 좀 더 한번 할인해보고요. 지간 차가 안 나오네, 이제는.
어, 이제 차가 안 나.
어,
차도 줄었고, 그리고 흰색이 없고,
어. 우리 수출한 나라도 있잖아. 보면은 뭐, 중동이나 아프리카나 뭐 이런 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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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전 세계 차가 다 들어와요. 모닝은 싸니까 타는 거야. 근데 거기서 가격 오르잖아.
음, 음.
그러면은 모닝 안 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는 뭐 그냥 일본 차로 넘어가는 거야.
어, 없다고 비싸게 받을 수가 있는 것도 아니네.
아, 못 받지?
어,
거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저 프리스로 간다, 이거.
그렇겠네.
어. 그래, 업자들도 이제 사가지고 저쪽으로 막 넘기잖아. 동남아나 아프리카로 넘기잖아.
음, 음,
근데 그쪽에서는 받지를 못해. 비싸면은.
음,
모닝 가격 자꾸 오르면은, 그럼 레, 그 뭐고, 일본 차로 넘어가는 거야, 그냥.
음, 그렇겠네.
어.
지금 어떤 게 지금 뭐 대등하노?
어. 아, 프리스.
관리차. 프린스가 없잖아.
아, 한국에는 없다.
그러니까.
어, 한국에는 그 단가 맞춰주는 게 아직 미국에는 많거든, 차들이.
미국에 있는 프린스를 얘기 안 하고.
어. 미국 프리스 오는 거라.
아, 미국 프린스가 오는구나.
수입되는 거라. 음.
그 가격대가 모닝 때하고 비슷한가? 모닝 때보다 더 프린스를 사지.
아니지. 모닝보다 조금 더 비싸지. 모닝이 자꾸 오르잖아.
어,
그러면은 모닝하고 프리스하고 가격이 같이 맞춰지거든. 이제 좀 있으면은.
어, 프린스 사지.
그럼 니 같으면은 모닝을 사겠나, 프리스 사겠나? 프리스 산다니까.
프린스 사지 당연히. 어.
그 사람들은 그거 산다.
프린스는 좀 경차가 있잖아.
경차 아니지. 그 하이브리드거든.
중, 중, 중소형 아이가.
우리 보면 이제 아반떼급 정도 보면 돼.
그러니까 중소형.
어.
프린스, 아,
업자들이 많이 살다니까 모닝 가격이 자꾸 오르는 거야, 이렇게.
음,
어? 어. 근데 어제 칠백 얼마짜리 올라온 거 봤다. 어? 최고가였다.
최고가네. 진짜 열심히네.
어, 와, 이게 말이 되나? 자, 칠백십만 원이다. 모닝이 칠백십만 원이 말이 되나?
몇 년,
이 차가 출고가가 천이백오십만 원이거든?
일,
어, 모닝 끝났다, 이제. 내가 볼 때는 스톱이다, 나는.
그래, 그래, 그래.
잠깐은, 어, 차 없다, 이제. 저 앞으로 좀 더 가야 된다.
어, 나 여기 내려줄게.
어. 아니다, 차 들어가라는 게 주차장으로. 어. 소아청소년과 없나?
아, 소아청소년과.
어.
완전히 몇 층인가 여기 있더라.
아, 일 층이다.
아, 내가 알아서 찾아갈게.
어. 가자, 승규야. 그, 병원에 잠깐 왔습니다.
아들은 다른 병원으로 또 다시 갑니다. 의뢰서 받아가지고.
들어갔다며.
응. 저 공황장애 오잖아. 그러면 바로 있지. 이 병원 와가지고 <laughs> 여기 주차장에 그냥 키 꽂아놓고 뛰어들어가는 거야, 응급실로. 어. 와, 희한하대 나는. 저기 그 뭐고.
그리 심했네.
나는 심했지. 겨울에는 차 문 열고 다녔다니까.
아,
차 문은 못 닫는다니까. 동서 못 가들 있잖아.
음,
지나가다 병원 보이면 그때부터 몸이 아픈 거라. 그럼 바로 내려와가지고 여기 대본다 이거.
야,
주차는 못하는 거라.
텔레바킹 했는가, 누가?
아니 그냥 나는 뭐 알아서 주차돼 아저씨들. 나는 급한데 뭐.
해주더라, 아.
나 죽겠는데 뭐.
<laughs> 어쩌겠노, 그래.
어.
<laughs> 참, 맞다.
야, 그때 진짜 와, 하루에 두 번도 갔다니까 내가. 병원 들어가면 또 안 아파요 희한하게.
병원 들어가면.
이게 마음에서 오는 거니까.
그래, 그러니까 그게, 그게 공항이라.
어. 어. 저 앞에 저기다 나 대포 그냥 가쁘고다. 어, 키 꽂아놓고 있자. 어, 나는 방법 없는 거라.
야, 베푸셨네.
어, 아니 죽겠는데 뭐.
와, 그래, 그 정도가 됐단 말이가.
어. 음, 나 진짜 심했다. 여, 여 있지 이런데 대포 있지. 키 꽂아놓고 가뿐다 이거. 어. 일단 내릴까?
네. 이거 서류 잘 들고 챙기시고.
음. 여기도 대학병원이다. 어, 인제대학교 병원이다 여기. 어.
무슨 음식 먹지 말고.
안 되는 거지. 어. 아, 일단 재성아, 야, 안 가볼까?
응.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뭐 왔다. 인제대 뭐, 뭐 왔다 문자. 어, 뭐, 어, 뭐, 네, 뭐지?
어, 왔나?
야, 십일월 십일.
뭐라는데? 안 된다.
아, 와, 여기는.
아, 아까 얘기한 거하고 똑같잖아, 그럼.
어,
아니다, 양부대로 가보자.
양부대.
어, 어, 어,
그러면은, 재성아, 그러지 말고, 여기 가면은, 차가 있다.
음.
차 파는 거, 차 한 대 사가자, 그냥.
있나, 어디 있는데?
그, 사야 돼.
사하고 가자.
어.
어딘데?
<clears throat> 차 보기만 보고, 되면은 바로, 모닝.
어. 아, 차 뭔, 어떤 뭔 창고 저, 저, 이거, 아이, 모닝이가.
음.
이탈차 얘기한 줄 알았지.
음, 내, 내 타는 거다, 이거.
음, 있어야 된다.
잠깐만 보자. 이 차가 약간 옆에 한 방 묻더라고.
음,
그- 그거만 확인하면 되거든.
당근에서 나온 건가?
아니다. 엔카.
다른 데서 엔카가.
음.
얼마짜린데?
칠백삼십만 원.
그거 사갖고 잘라고. 큰 차 있어야 된다니까, 니는.
큰 차 없어도 된다, 이거. 이전비가 싸잖아. 큰 차 살라니까 뭐, 가격이 맞는 게 없다. 이거 나중에 뭐, 알았어. 내가 한, 간부대 가져가든지.
조금 더 기다려봐라, 이거. 저, 저, 뒤, 뒤집.
야, 움직이기가 힘드네.
이건 아니다. 이거, 이거는 팔 수도 없고, 쓸 수도 없다.
음,
차라리 큰, 뭐, 중형차 같은 거면은, 니가 칠백오십만 원 주고 산다 해도 나는 말 안 해.
음, 음, 음.
말 안 하는데, 모닝은 아니다. 힘들고 탈 때, 카페 같은 그런 거 있잖아. 한 삼백이면 안 되겠나?
산타페.
어,
택도 없다. 지금 비싸다.
엠엘엑스.
산타페 더 비싸대, 좀 수출되는 기 때문에. 엄청 비싸다.
제일 만만한 게 뭐냐면은 코란도 C. 그거 싸다. 이백만, 삼백만 원밖에 안 하거든. 수출 안 되는 거는 무조건 싸거든. 코란도 C. 그냥 보자. 그러면 전화 한번 해볼까? 이게 전화가 안 되잖아.
어, 아니, 어, 아니,
이 연락을 해야 된다. 잠깐만.
음.
어. 아, 요번에 좀 좋은 차 하나 살라 했더만은.
그래도, 아, 일렀나.
읽었다, 읽었다. 음. 아, 이게 진짜 애매하네. 나 이런 게 좀 애매하거든.
뭐,
칠월 일일 날 소유자 변경이 된 거야, 이게.
아, 또 이렇게 재판단, 대판단에 뭐, 뭐 문제가 있다.
음, 음. 뭐, 문제 있어.
아, 문제가 있-
어, 그게 이제 나는 제일 이제 좀 찝찝하지. 어?
왔다.
백병 전화 왔다. 예. 예, 그쪽에서 그쪽으로 가라 해가지고, 예. 예, 예. 좀 친절하네.
뭐라는데?
이, 백병은 이렇게 뜨는 거야? 전화번호 이렇게 뜨노?
어? 입력해놨는 것 같네.
내가 입력 안 해놨는데? 그냥 뜨네.
뭐라는데?
다시 연락 준단다.
음.
이 쌍용차는 확실하게 싸다. 와, 이 신형 봐라. 어, 백병 전화 왔다. 예. 검사하고 결, 결과가 안 좋았어. 예, 안 좋아서. 예. 예, 그쪽에서 볼라니까 이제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이쪽으로 온 거죠. 예. 예, 가까운 쪽으로 이제 그 부산대 양산병원하고 인제대 병원으로 추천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병원 지금 급하다. 아니, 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내가 오고 싶어 여기 왔다 이런 거하고 병원에서 이제 저쪽 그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추천해서 보내는 거하고 또 다른 거다.
소견서는 받았고, 의뢰서는 받았고. 음, 음,
추천해서 보냈냐 물어보는 거야, 나한테.
음, 음.
그 양산대 그 병원하고 두 군데 보내주는데 그 내 이쪽으로 왔다 이랬거든. 에스엔 세븐 나왔는데 이백오십만이다. 이거 기름 많이 먹는다.
와.
이거 봐봐라. 완전 새 거다. 이런 거다. 에스엠 세븐인데 신형이다 이거는.
아, 그렇구나.
이백오십만이다. 이거는 바로 와.
이거 와 이리 싸게 나해놨노? 이거 문제 있다. 문제 있는 것 같다.
이거 수리해야 된단다.
결제.
어, 수리하는데 엄청 비싸다. 그럼 어디 전화했지? 아, 그렇습니다. 여보세요? 아, 이제 볼 수 있습니까? 볼 수, 한번 보고 싶은데요. 예. 예. 바로 이전해가지고 내 차 구번으로 하면 되잖아, 그지?
음.
음. 오래 탈라고.
오래, 오래 타면 좋지.
어, 한 육 개월은 타야 안 되겠나, 최소.
그, 그게, <laughs> 그게 오래 타는 거야.
그렇잖아. 그래, 육 개월은 타야지, 이 사람아.
그게 오래 타는 거가.
음.
몇 년은 타야지.
육 개월은 타야지. 어, 여기네.
어.
성미 선육밥? 어. 선육밥 보면 우리 집사람 생각난다. 우리 집사람 진짜 좋아한다.
그래. 잘 먹대.
음.
아, 없다.
거기도 있나? 선지는 팔지?
선지 파는데 선지를 이게 그 응고시키잖아.
어.
응고시키는데 설탕을 넣어놓은 거야.
에이?
나도 선지 좋아하거든. 근데 이, 이게 그냥 먹잖아. 이렇게 먹으면은 달아.
응.
그래서 나 안 먹는다 이거. 뭐 하나 물어보려고. 그 코란도 C 십삼 년식 같으면 디피에프 그거 뭐 문제 있나? 그거 달아야 되나? 뭐가 문제 있나? 어. 어떤 등급을 봐야 되나 그거는 내가 잘 모르는데. 어. 아, 차량 번호. 어. 어. 차 한 대 보러 가고 있는데 차 보면은 번호 바로 니한테 찍어주면 확인 가능하나? 어, 지금? 잠깐만 내가 봐봐. 내 문자로 바로 찍어줄게. 음, 이게 디피에프 다는 것도 있고 안 다는 것도 있단다. 이게 여러 가지 그게 있단다. 저한테 보내면은 바로 확인해 주거든. 이게 좀 문제더라고.
이게 달면은 이 년 동안 못 판다.
음. 음.
폐차도 못 하고.
음. 전화도 안 되고. 어, 그래. 음, 디피에프 안 달아도 되네. 음, 현재는 아니다. 오케이. 아, 그럼 됐다. 어, 그거만 하면 된다. 어. 당근으로 사는 거거든. 어. 일단은 내가 한번 보고 전화할게.
지금은 현재로는 사 등급이라지.
어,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지.
어, 그래. 검사할 때.
저 앞에 저기 같은데, 느낌에.
있나? 어디 있는데?
어, 저 앞에 있네. 어, 차 번호 한번 볼게. 어, 여기 맞다. 어, 백 퍼센트다. 어. 와, 차 깨끗한데.
와, 차 새건데.
어, 와, 차 깨끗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차는 좋습니다. 이백구십만 원 좀 더 한번 할인해 보고요. 금액을 조금 빼주시죠, 사장님.
예.
저요? 예, 제 앞으로 보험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좀 옮기려고 그러거든요. 차, 차, 예, 예.
차가 뭐, 그때 봐도 관리 잘 됐고.
아니, 어, 그, 근데 그, 크루즈 컨트롤이 없더라.
아, 그때는 없어도 된다.
<laughs> 어, 그건 없는데 키 하나 있다 보니까, 어, 내가 키 하나 있는가 물어봤고, 타고 다니는 차가 또 생겼다.
아, 없어도 된다.
음.
아, 그래. 차가, 요- 요번에 진짜 차 같아.
<laughs> 아니다. 그래도 모른다. 어, 이 아저씨도 그냥 깔끔하네. 그 차는 동사무소 가시지.
어,
<laughs> 바로. 오늘 차 한 대 샀습니다. 예. <laughs> 성규야, 차 괜찮더라 저거.
음.
어, 차 재밌더라. 약간 꿀렁거리는 게 있지. 어?
어.
약간 꿀렁거리는 게 있더라 저게. 그래도 뭐 괜찮더라. 깨끗해.
앞에 보네트도 안 내려봤겠네.
아이고, 저 열어볼 필요 없다 저런 거. 내가 우리 그런 거 잘 안 보잖아.
어, 그래. 아기야. 그래. 차 타, 타보면 알지.
어. 음.
뭐 하나 있고.
저게 자차 보험 안, 안 게 일 년밖에 없더라고.
어.
또 캄보디아 갈 때 배터리 빼놓고 가야 되네.
어. <laughs>
차 뭐 이 정도야. 아빠 지금 차도 안 봤다. 어, 타이어도 깨끗한데. 응, 타이어도 뭐 적당히 살아있고. 약간 이제 기스가 있어서 그런데. 이게 뭐지? 차들마다 이게 다 있더라고. 괜찮나?
네.
응, 이 정도면 뭐 됐지.
근데
어.
높이가 높아.
<laughs> 좀 높지?
느낌.
블랙박스 있고. 이 크루즈 컨트롤이 에어컨 시원하다. 이게 크루즈 컨트롤이 있나? 이게 이천 불이거든? 이천 불 안 되지. 어.
캄보디아 이천, 이거 이천 불도 못해.
못하지. 택도 없다. <laughs>
높지?
응.